안녕하세요. 저는 하율이에요. 아니, 안녕하세요. 저는 하율이에요. 이거 아시죠? 맞아요. 이거 예전에 해핑 소개해줬던 거 알죠? 그러면 오늘은 새 친구가 왔어요. 해핑 친구. 제 친구긴 하지만 걔도 같이 놀게 해줄게요. 그러면 짠! 베베핑 아기여서 이렇게 돼 있어요. 제가 아예 이렇게 돼 있어요. 짠! 빼빼 빼빼 그만해 빼빼. 알았어, 그만할게. 지금 누나 동영상 찍고 있다고. 아, 지금 안 그러면 너까지 다 나오겠다. 이거는 제가 베베핑 카드를 한번 딸랑이, 그리고 딸랑이도 있어요. 그리고 베베핑 카드도 보여드리죠. 짠! 빼빼 빼빼 그만 냈죠 빼빼. 진짜 베베핑 같죠? 친구들, 제가 모든 동의하고 할게요. 베베핑은 예전 아기 때 로미가 앙대핑까지 다 키워줬습니다. 그래가지고 잘 키워줬었는데 진짜 너무 많아가지고 아기한테 줄 먹이도 많이 줘야 했어요. 그래가지고 진짜 많았죠. 해핑까지. 악동핑 없으니까 없어요. 근데 앙대핑까지 돌봐줬대요. 진짜 이상하지 않아요? 진짜 이상해요. 와. 그런데 이건 다르죠. 이거는 침대예요. 놀이가 아니라. 그쵸? 그러면 다음번에 만나요. 안녕. 그리고 구독, 좋아요, 알림 눌러주세요. 그러면 다음번에 베베핑이랑 해핑 둘 다 소개해드릴게요. 안녕. 구독, 좋아요, 뽀!